음, 약간 야생집 한번 만들어 볼까? 야생집 하면은 약간 기본적으로 나무랑 돌이 들어가. 기본적 야생집은 거의 다 그래. 이렇게 해서 딱 그림이 나오지 않아요? 아, 흐아, 흐아. 냥냥. 아, 네, 저 하품한 거예요. 아우, 흐아, 흐아. 아우, 흐아. 약간 하품이 시원하게 안 나와서 좀 짜증나네. 네, 살짝 그런가 봐요. 밥 먹고 왔더니 그런 게 있나 봐요. 그냥 평범한 약간 야생집 같긴 해요. 머릿속에 든 것도 약간 평범해서 시작하는 거라서 되게 간단하면서도 심플하면서도 그냥 모두가 한 번씩은 지어봤을 법한 야생집. 참, 돌이랑 참나무랑 섞는 것도 괜찮은데. 오케이요. 돌이랑 참나무가 낫나? 진짜? 참나무를 캘 걸 그랬나? 심일어, 삼일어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이거 자작나무 결이 저랑 안 맞아서 그래요. 원래 건축은 마음에 안 들면 싹 미는 편입니다. 아우. 기본적인 거에 너무 기본적인 사각형이거든요, 이게. 집 만들 때. 여기에서 하나만 추가를 할게요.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그걸 한 번씩 봐줘요. 어떤가 하고 봐줘요. 느낌이 왔죠? 느낌이 왔죠? 일 층, 이 층. 여기가 입구고 돌을 써서 일 층 방을 만들어주고 여기도 살짝 위로, 여기는 총 창문. 일 층 딱 들어오면은 뭐 방이라 하면은 여기는 주방이 될 거예요. 여기가 주방이 될 수도 있고 방이 될 수도 있고. 여기를 네, 이거 때는 반블럭으로만 바꿔주면은 일단이 생기겠죠? 요렇게. 여기는 조약돌은 빼야겠죠? 그러면 어디에서나 봐도 괜찮은 결과물이 되죠. 그리고 이거를 막대기가 많으니까 울타리를 여섯 개 정도 만들어주고, 이쪽에 이렇게. 아, 그리고 이쪽에는 난간이 있어야겠죠? 안 그러면 떨어질 수가 있잖아요? 게임이든 뭐든 다른 사람이 하면은 하고 싶어져요. 이렇게 돌집이니까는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. 그 다음에 이거 랜턴을 이쪽에서는 이쪽도 창문인데 창문이랍시고는 너무 앞이 안 보이는데 여기는 그냥 가리는 게 좋겠다.
이거 여기도 붙어서 피아노 아무거나 틀면 돼요. 저 진짜. 여기는 돌.
어떤지 한번 쓱 보고, 음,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구만. 지붕을 뭐 어떻게 할까 지금 생각 중이긴 해요. 지붕을 돌 계단을 먼저 해가지고 꼭대기 완성. 어떻습니까? 편해요? 편하셨습니까요? 편해졌나요? 음. 왜 이렇게 별로지? 느낌이? 뭐지? 왜 이렇게 별로지? 느낌이 왔죠? 자, 여러분, 제가요 처음에 마크를 시작했을 때 만든 짱구 스킨이거든요? 제가 처음에 시작했던 게 짱구입니다. 이게 제 첫 건축물이었어요. 요, 요만한 집이 제 첫 집이었어요. 제 첫 집. 이거 물고기 이거 있길래 물고기랑 사진용 찍고, 어, 또 이쁘게 약간 돼 있길래 여기 가서도 찍고, 그리고 이게 제가 진짜 처음 만들었던 고래섬이거든요. 그 안에 고래 이렇게 날아다니는 고래섬? 이거를 제가 첫 이제 유리, 유리 이제 만들고 안에도 이제 물로 채워가지고 만들었었던 거거든요. 그래서 멀리서 제가 만든 하늘 고래섬 이거 한 번 더 찍고.